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게임 바로 젤다의 전설입니다. 가보도록 하죠. 오케이. 끝? 오케이. 짐승고기 요거랑 요거까지. 됐다. 드디어 왔다. 전투의 비결. 방패로 치면 튕겨낼 수 있다고? 방패로 어떻게 튕겨내지? 아, 요렇게? 오케이, 오케이. 아, 또? 됐다, 드디어. 이게 아이스 뭐였냐? 아이스 메이커. 그럼 나머지 하나는 뭐지? 아, 올라갈 수 있네?
또, 어우야. 어우. 도망쳐. 어우. 됐다. 어우. 이거는, 아무거나 함. 어우. 너무 빡센데, 이거? 됐다. 어? 이건 못 참지. 뭐 나을까? 여행자의 창. 오케이. 됐다. 야, 됐다, 드디어! 이야. 어, 할아버지, 다 했어요. 네. 무슨 때요? 에? 네. 뭐야, 귀신이요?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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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네요. 저 성 꼭대기 가면 될 것 같은데?
그냥 여기로 가도 되지 않나? 시간의 신전 예터. 이쪽, 이쪽에 뭐 사다리가 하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저거 뭐니? 요건가? 시를 넘어서고 극복의 증표를 얻은 자여, 그대에게 힘을 내리겠습니다. 이미 극복의 증표 네 개를 지니고 있는 모양이군요. 어, 생명? 할게요. 예. 원하는 힘을 내리겠습니다. 와, 하트 늘었다. 가도록 하세요. 부디 이 하이랄의 안녕을. 예, 끝. 위에 있는 것 같은데? 여신의 축복을 받아 한층 믿음직스러워졌군. 난 여기 있네. 얼른 올라오겠나?
됐다.
ほほほほ。さすがさすが。
대단하군. 그럼 야,
では、わしの本当の姿を見せると するかの。
내 본 모습을 보여주도록 할까?
我が名はロームボス・ フレームス・ハイラル。
내 이름은 로안 보, 보스포라모스 하이랄?
かつてこの 地 にあった国ハイラル、その最後の王だ。
한때 이 땅에 존재한 나라 하이랄, 그 마지막 왕이다. 와, 왕이? 최후의 왕?
この国はひゃくねんまえ、大厄災に よって滅んだと言うたな。
백 년 전 대장에 의해 멸망했다라고 말했었지.
わしはその 時に 命を失い、今や魂だけの存在となってしまった。
나는 그때 목숨을 잃고 지금은 영혼뿐인 존재?
記憶の確かでないお 主に 全てを語れ ば混乱する。
기억이 온전치 못한 그대에게 모든 것을 이야기하면 혼란스러울 터.
そう考え、わ しは 仮の姿をとっていたのだ。
그리 생각해야 다른 모습을 취하고 있었던 것이다.
許せよ。
용서해라.
今こそ話そう。ひゃくねんまえ、何があったのか。
이제는 이야기하지. 백 년 전 무슨 일이 있었는지.
厄災ガノンの正体。それは太古の昔、この国に生まれた魔王が怨念と化して復活した姿なのだ。
가논, 이 나라에서 태어난 마왕이 원녀로 부활한 모습?
ガノンは伝説やとぎ話 に現れるも のとして語り継がれ てきた。
본디 가논은 전설이나 동화 속에서나 등장하는 자라고 알려져 있었지.
だがある時、王国の占い師が一つの予言を 告げたのだ。
하지만 어느 날 점술사부터, 점술사로부터 하나의 예언을 듣게 되었다. 뭔, 뭔 얘기?
大地に厄災ガノ ン復活 の兆しあり。
대지의 재앙 가논의 부활의 징조가 있노라.
だがガノンに抗する力もま た大地に眠る。
그러나 가논에 대항할 힘 또한 대지에 잠들어 있으니. 뭐라고? 그러면은 우리들은 예언에 따라 발굴을 시작했다.
我らは 予言に従って発掘を行った。その結果、遠き祖先の手により作られ た遺物が いくつも発見された。
그 결과 아주 먼 선조의 손에 의해 만들어진 유물을 상당수 발견했지. 오.
人が操る獣 をかたどったよん体の巨大遺物神獣。
사람이 조종하여 짐승을 본뜬 네 개의 거대 유물 신수.
自らの意志で敵と戦うからくりの兵士ガーディアン。
스스로 의지로 적과 싸우는 기계병사 가디언.
それらは我が国 で長きにわたり語られてきた伝説と 見事に符合していた。
그것들은 예, 오랜 옛날부터 이 나라에 전해지던 전설과 정확히 들어맞았다.
封印の力を持つ王家の姫と大麻の剣に選ばれ し騎士、彼らは遥かな太 古、異物たちと共 に誠ガノンを封印して いたのだ。
봉인의 힘을 지닌 왕가의 공주가 어, 먼 옛날 유물들과 함께 가논을 봉인해 두었던 것이다.
百年前の王国には力の継 承者である姫と才 能ある騎士 がいた。
백 년 전엔 왕국에는 힘의 계승자인 공주와 재능 있는 기사가 있었다.
そこで我らも祖先に倣った陣を張ることにしたのだ。
그래서 우리도 선조처럼 진을 치고 기다리기로 했었다.
ハイラル中から特に優れた能力 を持つよに ん を選び 出し、 神獣を操る任につけ、そして姫を長とし、彼 らを英傑 と名付けて結束を固めた。
하이랄 내에서 특별히 우수한 능력을 지닌 네 명을 뽑아 신수를 조종하는 임무를 맡겼고, 또 공주를 필두로 그들의 연결이라 이름 붙여 결속을 다졌다.
姫とごにん の英傑が揃うことで 厄災は封印できるはずだ。
공주와 다섯 명의 연결이 모임으로써 재앙을 봉인할 수 있을 터였다.
だが狡猾なガノンは我 らの想像を超える策を持って復活したのだ。
하지만 고, 교활한 가논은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는 방법으로 부활했다. 어떻게 부활했는데? 아, 가디언을 조종하는구나.
奴はハイラル城の地下深くか ら現れ、そしてガーディアンと四神獣を 乗っ取り 襲いかかってきたのだ。
녀석은 하이랄 성의 지하 깊은 곳에서 나타났다. 그리고 가디언과 시, 사신수를 빼앗아 습격해왔지. 그래서 아, 성의 주민들과 신수의 연결들은 목숨을 잃었고,
城の民や神獣の英傑たち は命を落とし、選ばれし騎士も 姫を守 るために 傷つき倒 れてしまう。
선택받은 기사도 공주를 지키기 위해 싸우다 부상입고 쓰러져 버렸다.
こうしてハイラル王国は厄災ガノ ンに壊滅させられたのだ。
이, 이리하여 하이랄 왕국은 재앙 가논에 의해 괴멸당한 것이다.
しかし生き残った 姫はなおも一人でガノンに立ち向かった。
하지만 살아남은 공주는 그럼에도 홀로 가논에 저항했다.
リンク、後を託します。
링크, 뒤를 부탁합니다?
あなただけが最後の 希望。
당신만이 마지막 희망, 부디.
どうか。
姫の名はゼルダ、わしの娘だ。
공주의 이름은 젤다, 나의 딸이다.
そして最後までゼル ダを守ってくれた騎士、それがお主だ、リンク。
그리고 마지막까지 젤다를 지키던 기사, 그것이 그대이다, 링크. 나라고?
あの日、お 主の命運は一度尽きた。
그날 그대의 운명은 한번 끝났었다.
だがこの 大地の祠に運ば れ、百年を かけてようやく蘇生を果たしたのだ。
하지만 이 대지의 사단으로 옮겨진 후 백 년에 걸쳐 비로소 소생하게 된 것이지.
お主が目覚めてより幾度か 耳にした導きの言葉。
그대가 눈을 뜨고 난 후 몇 번인가 들었을 인, 안, 인도하는 목소리.
あれ は今もハイラル城でガノンを抑え続けているゼルダ の声だ。
그것은 지금은, 지금도 하이랄 성에서 가논을 억누르고 있는 젤다의 목소리다.
だがゼルダ の力はじ きに尽きる。
하지만 젤다는 곧 힘을 다하게 될 터.
その時奴は完全 に 復活 し、この国は今度こそ滅んでしままうだろう。
그때 녀석은 완전히 부활하여 이 나라는 결국 망하게 되겠지.
リンクよ、
링크여, 나라를 지키지 못한 내가 할 말은 아니지만
国を守れなかったわしに言えたことではないが、それでも頼みたい。
그럼에도 부탁하고 싶구나.
ガノンを倒し、民を、そして娘を救っ てやってくれ。
가논을 쓰러뜨려 사람들을 그리고 나의 딸을 구해다오. 아, 오케이 오케이.
だが今なお四 神獣はガ ノンに奪われたまま、ハイラル城でも多く のガーディアンが動き 続けておる。
하지만 아직도 사신수는 가논에게 빼앗긴 상태. 하이랄성에도 많은 가디언들이 돌아다니고 있지.
今のお主が すぐに あの城 へ行くのは厳しかろ う。
지금의 그대가 바로 성으로 향한 것은 버거울 터.
まずはここよ り東 の地にある 村を訪ねるのだ。
우선 이곳으로부터 동쪽 땅에 있는 마을을 찾도록 해라.
村の名はカカリコ と。
마을의 이름은 카카리코.
そこに住む インパという 者が お主の 行くべき道を示してくれるだろう。
그곳에 사는 임파라는 자가 그대가 가야 할 길을 알려줄 것이다.
カカリコ村の場所は シーカーストーンの マップに 記されておる。
카카리코의 마을의 장소는 시커스톤의 맵에 나타나 있다.
まずあの双子山を越え、道 沿いに北へ 進むのだ。
저, 우선 저 쌍둥이 산을 넘어 길을 따라 북쪽으로 향하도록 해라.
ああ。
자, 약속한 패러세일이다. 패러세일. 시작의 대직에서 하이랄 왕으로부터 물려받았다. 바람을 타고 하늘을 활강할 수 있는 아이템. 공중에서 X를 눌러 사용한다. 고립된 대지 클리어. 이걸로 이 대지의 절벽을 뛰어내릴 수 있을 터. 점점점. 그대에게 전해야 할 말은 이게 끝이다. 그럼 부탁하마, 링크. 갔어? 가는 도벌. 용사의 월. 임파를 찾아서. 어? 어? 뭐 어떻게 하라고? 뭐 어떻게 쓰라는 거야? 뭐라 쓰라 돼 있었지? 공중에서 X를 눌러 활용한다. 아, 요렇게로?
일단 여기로 먼저 이동하고 가보자. 야, 겁나 편하다. 이거 먹고 이거 하이랄 에라이? 요쪽이라 돼 있긴 돼 있는데 어느 쪽인지 모르겠다. 어? 저기야? 야, 저기면 너무 빡센데? 일단 갈 수 있는 건 맞겠지? 음, 도토리. 오케이, 젤리 얻어주고. 저거 뭐냐? 코인같이 생기네? 야, 저걸 어떻게 지나가냐? 저거 싸우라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이거는 못 갈 것 같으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어?
안 되네? 이걸로 해야지. 암염, 부싯돌. 아, 요렇게. 암염, 암염. 어디 보자. 요것도 해볼까? 스케일. 뭐야, 이걸 잡네? 아싸, 개꿀. 오늘은 요거 사장만 돌아보고 끝내보자. 요렇게, 오. 그러면은, 어, 요쪽으로 오고, 그러면 일단 요쪽으로 와야 되네. 오케이, 끝? 그러면 요거 하고 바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극복의 증표. 자, 오늘 이렇게 오늘은 젤다의 전설을 해봤고요. 재밌게 보셨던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안녕! 바이바이.